안녕하세요. 금융프렌즈 이 기 김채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영상 주제는 대학생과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햇살론 뉴스입니다. 햇살론 뉴스는 소득이 없고 신용거래 이력이 부족해 대출받기 어려운 대학생 청년의 금융애로를 해소하고 학업 및 취업 준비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여 성공적인 사회 진출과 안정적인 경제활동을 지원하는 서민금융상품입니다. 햇살론 뉴스는 청년 대학생 전용 서민금융상품인 만큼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사 세 이하면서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이하의 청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대학생, 대학원생, 취업준비생, 만 삼십사 세 이하이면서 중소기업에 일 년 이하 재직 중인 사회초년생들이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햇살론 뉴스는 일 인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제공하는 상품으로 자신에게 필요한 금액이 얼마인지 충분히 고민하시고 대출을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햇살론 뉴스의 대출 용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하나는 일반 생활자금, 다른 하나는 특정 용도 자금입니다. 일반 생활자금은 흔히들 알고 계시는 생활비 대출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특정 용도 자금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특정 용도 자금이란 학업, 취업준비 자금, 의료비, 주거비 등을 위한 자금을 의미합니다. 특정 용도 자금을 지원받기 위해서는 학원비 영수증, 의료비 영수증 등 특정 용도 확인 방법이 필요하므로 꼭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겠죠? 일반 생활자금은 연간 최대 육백만 원, 특정 용도 자금은 연간 최대 구백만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햇살론 뉴스는 청년들을 위한 금융상품인 만큼 금리는 적게, 상환기간은 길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금리의 경우 취업준비생은 사 퍼센트, 사회초년생은 사 점 오 퍼센트가 발생하게 되며 각각 최장 십삼 년과 팔 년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군입대 예정자분들의 경우 거치기간 이 년을 더 부여하기 때문에 보증기간은 더 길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햇살론 뉴스의 경우 협약되어 있는 은행을 통해서만 대출 신청이 가능한데요. 협약은행은 기업은행, 신한은행, 전북은행입니다. 현재 협약은행을 통해 햇살론 뉴스를 신청하실 경우 은행별로 다른 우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해당 은행에 확인해보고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전 햇살론 십칠 특례보증과 같이 햇살론 뉴스의 경우도 특례보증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특례보증의 경우 코로나로 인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며 이전에 햇살론 뉴스를 이용하신 분들이 아닌 햇살론 뉴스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특례보증으로 생활비 대출을 이용하는 경우 일반 보증에서 기존 반기당 삼백만 원이었던 한도를 최대 오백만 원까지 이용 가능하며 이 경우 육 개월간 재신청을 하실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을 꼭꼭 확인하셔야 이후 이용에 어려움을 줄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햇살론유스 이용 절차의 경우 현재 코로나로 인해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방문하지 않고 서민금융진흥원 어플을 통해 서류 제출 및 비대면 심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해야 할 것은 바로 금융교육 이수인데요. 현재 대출이 어려운 대학생과 청년들을 대상으로 고금리 불법 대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 이러한 불법 대출을 우리 사회에서 근절시키기 위해 햇살론유스의 경우 금융교육을 필수로 이수해야만 대출 상담 및 보증 승인이 가능합니다. 단, 대출 최초 신청 후 육 개월 내에 이수한 기록만 인정되므로 이 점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햇살론유스에 대한 간단한 내용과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취업준비생분들, 사회초년생분들에게 금융상품 이용에 대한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